안녕하세요. 데이비드 김 선교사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Good morning, everyone. My name is Missionary David Kim. Nice to meet you. 자, 지금 이번에 우물파기 프로젝트 그 네 번째 시간은 필리핀의 산타로사 한 곳, 비콜 두 곳에서 이번에 세 군데를 한 번에 파게 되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곳은 산타로사 지역이고요. 여기는 아직 교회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어, 필리핀에 아직도 수많은 교회를 세워야 되는데 저렇게 많은 목회자들이 저한테 어, 교회를 좀 세워달라고 요청하는 데가 있, 있거든요. 이번에 그곳에다가 우리가 우물을 파게 되죠. 지금 이곳이 우물 파는 곳입니다. 이제 에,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이 우물 파는 것이 또 왜 이렇게 좋냐면은요, 쌀을 사주는 것은 어, 그것도 굉장히 주-, 그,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이것은 어, 일부 사람들만 먹고 뭐 먹어도 또 금방 없어지지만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거나 안 믿거나 온 마을 사람들이 아, 이렇게 어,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파놓으면 영구적이죠. 그래서 어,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지금 우물을 열심히 파고 있는데 어, 저희들이 파는 것은 작두샴입니다. 일명 작두 펌프라고 하는 거죠. 예, 손으로 눌러서 하는 건데 이게 뭐, 이 전기로 하는 것이 왜 좋지 않느냐면은 편하기는 한데 이제 전기세가 나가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같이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저 작두 펌프가 좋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어, 이렇게 많은 곳에, 어, 우물을 팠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예수세계교회 이전영훈 목사님이 세 곳에, 어, 후원을 해주셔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 필리핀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 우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 오면 영피플들이 이렇게 뛰어나가서 막 뛰어놀아요. 왜 그러냐 보니까, 어, 샤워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바깥에서 저렇게 샤워하고 빨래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칠십만 원 가지고 우물을 파서 과연 좋은 물이 나올 수 있을까? 저는 말하고 싶어요. 아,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건 물이죠. 물이 좋고 나쁘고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물을 파주어서 그들이 그곳에 가서 빨래도 하고 또 씻기도 하고 또 설거지도 하고 옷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작두 펌프가 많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드디어 물이 나오고 있네요.
Hindi mo, no?
예, 한 곳에서 우물을 드디어 팠습니다. 이 우물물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것이고요.
Harap ka, Bunso. Harap ka, harap.
어, 또 그 근처에 교회를 아마 세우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 공사지요. 아, 물은 나오지만 이제 거기를 잘 마무리를 해서 어, 세멘트 작업을 해야만이 여러 사람들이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 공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Apo kasi ako eh. Ang bahay ko malapit sa bahay ni Rizal. Checkpoint.
자, 지금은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 thank you, 감사합니다라고 아, 예수 세계교회와 브리스 우물은행의 감사의 표로 어, 로고를 만들어서 우물 밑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One, two, three, go!
예, 감사하다고 한국말로 서툴지만 예, 감사를 표현한 것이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기는 이제 드디어 남동부, 필리핀의 남동부에 있는 비콜 지역입니다.
Baao. Baao. Ah, Santa Eulalia Baao, sorry. Santa Eulalia Baao. So, ito po yung ating location kung saan po itatayo.
예, 저기 보이는 곳이 아, 그 동네가 있는 곳인데, 이 비콜 지역은 어, 작년에 큰 태풍이 세 번이 지나갔기 때문에,
Marami po ang bahay dito. Ayan, kawawa nga naman sila kasi yung bahay nila pala eh.
예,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 우물들이 다 손상을 되었어요.
Hello po, dito po ang papunta sa, ito po ang Sagumay, kung saan papunta po kami doon ngayon sa site.
그래서 요청이 들어와서 파괴되었고요. 이분들이 에, 목사님하고 사모님이고 마을 주민들입니다. 여기다 파기 시작할 거예요. 자, 이제 드디어 여기도 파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어, 작두 펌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물에서 물을 떠먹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우물을 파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벌써 저 거의 완성해 나가죠. 예, 여기는 로고로 이렇게 만들지 못하고 그 세면에다 글씨 파놨네요.
Ah, salamat po sa ah, pinagkaloob nyo, tinulong nyo sa gripo, sa puso, dito sa may lugar namin.
예, 감사 인사를 하는 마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저들이
Ah, nagpapasalamat po ako sa inyo dahil napakabuti nyo upang tulungan yung walang mga puso.
이제 물 떨어 저 멀리 가지 않고, 예, 동네 사람들이 너무 기뻐합니다.
Sige na.
Ah.
Salamat ta. Kami pinatugrok sa gripo. <laughs> Salamat kayo.
Tagalogon. Salamat po.
Ah, binigyan mo kami ng puso, gripo, pa- parang matulungan kaming panigib ng tubig.
Puso.
토빅이란 말이 물이란 뜻이에요.
Okay na.
Kanilawan.
Kadto ka magpamabalos sa diya.
Mula dito sa Santa Eulalia Baao. Maraming salamat po, Korean Sponsor.
예, 감사하죠. 여기도. 자, 비콜의 두 번째 우물 파는 곳입니다.
Pastora, ito po yung lugar na aming pagtatayuan, na piling pagtayuan dito po sa Santa Eulalia Baao.
여기 교회 이름은 그리스도 예수 가족교회라고요.
So ito pong kabila nito ay La Purisima pa.
The Family of Christ Outreach Ministry.
Tapos sila po ang mga beneficiary, si tatay po, isa sa mga beneficiary, at nakausap ko na po tungkol dito sa pagtatayuan ng, ng gripo.
에스칼 목사님이 시무하는 곳이고요. 아, 정말 낙후된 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태풍으로 우물이 손상되어서 어, 마을 사람들이 간절하게 우물을 요구했습니다.
Yun po ang kanilang, kanilang balon na
이번에 많은 어, 사람들이 원했지만 세 곳을 선정해서 꼭 필요한 곳에 우물을 파주게 되었습니다. 후원해 주신 우리 전용원 목사님과 예수세계교회와 그리스도 우물은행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물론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감사. Thank you so much. Uh, to God all be the glory. Thank you so much, our worker and Pastor Daisy and uh, many people help to us. Uh, Pastor, Pastora, 또 Deacon, uh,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One, two, three, go.
See you again. Bye bye.